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국대 어, 전형 계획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크게 눈에 띄는 거는 수시가 줄었고 정시가 늘었다. 일단 요, 요거가 일단 동국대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거네요. 그리고 음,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작년에는 서류 백으로 선발했다가 이제는 이제 교과 육십에 이제 서류 사십으로 이제 선발을 한다. 어, 순수 교과는 아니지만 여튼간에 이제 교과 반영 비율이 이제 좀 높아졌기 때문에 입시 결과는 꽤 많이 높아질 것이다. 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최저를 이제 적용하지 않아요. 일단은 그렇고, 어, 논술 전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원이 좀 많이 줄었네요. 그리고 약학과가 이제 삼합사라는 최저가 생겼고, 여기서는 이제 학생부 반영 비율이 줄면서 논술 반영 비율이 이제 좀 늘어났다. 이 정도가 조금 특이한 상황. 그러니까 이제 동국대에서는 가장 특이한 상황은 정시 비중이 이제 늘어났다. 이제 동국대는 이제 정시로 내가 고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보면은 학교장 추천 인재가 이제 꽤 많네요. 비율 자체가 십삼 퍼센트나 되네요. 그러니까 두드림이 십사 점 칠 퍼센트면 거의 교과랑 종합이랑 거의 비슷한 이제 비율로 이제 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일정 이런 거 보시면 되고, 일단 보면은 대략 이런 것만 보면 거의 다 끝나요. 그러니까 일단 종합전형에서는 두드림, 그리고 불균 추천, 그 고교, 이렇게 고른 기회, 특수교육, 이 정도가 이제 그거죠. 종합. 그리고 재직자는 이제 서류 백이고, 일단은 일 단계를 이제 세 배수 뽑냐, 다섯 배수 뽑냐, 이제 이 차이잖아요. 그 서류 백에 이제 서류 칠십에 면접 삼십, 서류 백에 그 서류 칠십 면접 삼십 똑같은데, 어, 얘네들은 세 배수 뽑고 얘네들은 일 단계에서 다섯 배수를 뽑겠다 그러는 거고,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부 육십에 서류 사십 하면서 최저 기준은 이제 적용하지 않고, 논술이 이제 학생부 삼십에 논술 칠십 하면서 이제 최저를 적용하네요. 결국은 최저 기준 적용하는 건 논술 전형 말고는 없다 이거죠. 다른 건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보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그냥 지원 자격 이런 거 보는 거니까 뭐 어려운 건 없어요. 뭐 그렇, 그렇구나 읽어보시면은 될 겁니다. 뭐 딱히 달라진 부분도 없으니까. 학교장 추천이 작년 서류 백에서 이제 이렇게 서류 아, 교과 육십에 서류 사십으로 바뀌었으니까 얘네는 네, 그 일곱 명을 추천할 수 있대요. 학교별로 이제 일곱 명을 추천할 수 있는 거고, 어, 이제 문과 네 명, 이과 네 명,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그렇게 이제 인원 제한, 제한이 있다. 이런 거 정도만 이제 파악하시면 돼요. 뭐 이거 백날 뭐 모집요강 꼼꼼하게 읽어봤자. 여기서는 최저 기준, 문과는 이합 사다. 그리고 어, 요 경찰행정, 경찰행정도 이제 두 개 합 사다. 이거 하는데 뭐가 달라냐? 국수영 탐 중에서 이합 사고, 얘는 국수영 중에 이합 사. 그러니까 탐구로 최저 맞추지 말라 이거죠. 그 경찰행정은. 이과 같은 경우는 이합 오다. 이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수학 또는 과학 한, 이게 이제 수학에 대한 언급이 일단은 없네요. 이게 수학 가입, 그 이제 뭐 미적인지 기백인지에 대한 이제 언급은 없는, 없는데, 이건 이제 모집요강 나오면 알겠죠. 그, 뭐, 이, 설마 이, 이게 막 그 확통을 선택하고도 하려나? 이걸, 이런 건 이제 모집 요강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미적이나 기백을 이제 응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과 같은 경우에는. 논술은 어떤 식으로 되냐 하면은 뭐, 뭐 암기 이유지가 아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하고, 문과 이제 백 분, 이과는 구십 분, 세 문제 했고, 이제 문과는 이제 천오백 자 이내고, 이과는 이제 오십오 줄 이제 이내 하는 거고, 문항 구성은 이렇게 된대요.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런 건 한번, 네, 그 논술 기출을 그냥 한번 풀어보는 게 제일 낫죠. 저런 거 읽어봤자 모르니까. 정시, 정시에서 뭐 바뀐 게 있나? 정시, 일단은 이렇게 뭐 내가 이제 뭐 정원 외 전형에 선택되면은 지원 자격 잘 보면 되는데, 대부분 그냥 일반 전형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네, 이런 건 그냥 읽어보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가 이제 그런 거죠. 이제 내신 어떻게 반영하냐 이거죠. 문과는 국수영사의 한국사, 이과는 국수영과의 한국사. 이제 이거 이거를 학생부 교과 상위 열 과목만 반영한다는 건가? 이 원래 이게 논술은 그랬었는데, 그러면 학교장 추천 전형도 이게 열 과목을 반영한다는 건지는 애매하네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논술은 열 과목이 맞았는데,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라는 거는 학생부 교과는 이, 이거를 말하는 건가? 그죠? 학교장 추천 인재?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상위 열 과목만 반영하면은 이거 진짜 다들 성적이 좋을 텐데요. 이거 얘네야 뭐 그 내신 성적이 크게 의미가 없는 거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건 이제 내신으로 당락 결정해야 되는데 열 과목만 반영한다고? 그러면은 엄청나게 높을 텐데요. 그럼 이제 조금 이제 모집 요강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라고 하면은 음, 내신으로 뭔가 당락이 결정되는 건 좀 어렵지 않나? 아니면, 아니면 진짜 내신이 겁나게 높거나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은데, 학생부 교과 전형도 이렇게 선발할지 아니면은 학생부 교과는 이제 국수영사 뭐 한국사의 전과목, 이과는 국수영과 한국사의 전과목으로 될지는 모집 요강을 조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전형 계획안으로서는 일단은 요 말은 지금 다 그렇게 뽑는다라는 건데 애매하지 않을까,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리고 음, 뭐 이 정시야 뭐. 그러니까 여튼 문과는 이제 다 상관없이 수학 다 상관없이 상관하고, 이제 이과는 이제 미적이랑 기하 요, 요거만 한다. 그러면 일단은 수학에서는 이, 이건 이제 호기심이 해결된 거죠. 요거에서는 이제 해결이 됐다. 바이오 시스템 대학에서는 얘네는 이제 뭐 이제 문과도 같이 열리네요. 그죠? 뭐 여기 확통도 같이 열리는 쪽으로 하니까, 아, 거기는 내가 확통을 해도 뭐 되겠구나. 아니구나, 이거는 계열별, 그, 그죠? 그 계열별 수능 응시하는 거니까 내가 이거 하려고 하면 이, 이 수능을 응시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동호초 이런 거 다 보시면 되는데, 여튼 간에 그 이제 동국대에서는 크게 눈여겨볼 거는 그런 거죠. 음, 정시 비중이 좀 많이 늘었다. 수시 비중이 좀 많이 줄었고 정시 비중이 좀 늘었고, 그리고 음, 학교장 추천 전형이 서류 백에서 이제 교과 육십에 서류 사십이었나? 여튼간에 그렇게 좀 바뀌었다. 일단은 그게 가장 크게 바뀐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내신은 잘 모르겠어요. 얘, 얘를 조금 이제 체크를 해야 될 거예요. 얘도 이제 상위 열 과목일지 아니면은 얘는 이제 요거에 전 과목이 다 들어갈지, 요런 것만 이제 파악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바뀐 부분은 이 정도다. 이 정도만 조금 아시면은, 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음, 동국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